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칠월 이일 폴란드는 잠수함 도입 사업인 오르카 프로젝트의 예비협상을 완료했으며 주요 사업자 후보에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유력한 후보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이제 한국 기업들은 폴란드 잠수함 도입 사업에서 본격적인 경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오르카 프로젝트에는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 스웨덴, 독일 등이 한국 업체들과 함께 이름을 올렸는데 프랑스가 대한민국과 함께 가장 유력한 후보가 될 것이란 게 전문가들의 예측입니다. 폴란드 군비청의 오르카 프로젝트는 세 척의 잠수함을 도입하기 위해 삼조 삼천억 원을 들일 예정이며 여기에는 승조원에 대한 훈련과 기술 이전까지 진행되는 대규모 패키지 사업으로 프랑스가 기술적으로는 유리하지만 프랑스는 지금까지 한 번도 잠수함 건조 기술 이전을 수락한 적 없는 나라라 폴란드에게 기술 이전까지 합의할지는 의문입니다. 프랑스는 인도가 프랑스제 바라쿠다급 잠수함을 일곱 척이나 도입했지만 이후에 진행된 추가 사업에서는 프랑스를 배제시켜 프랑스가 기술 이전을 해주지 않은 데 대한 불만을 표출한 적이 있을 정도로 기술 이전에 인색한 것으로 유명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지에서는 폴란드가 프랑스를 점찍어놓고 한국 업체들을 끌어들여 협상력을 높이려는 게 아니냐는 분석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폴란드에서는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을 동시에 운용하면서 삼천 톤급으로 배수량이 큰 한국의 잠수함들이 그동안 폴란드가 운용해온 러시아의 대형 잠수함들을 대체하기에 안성맞춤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은 더 강력해진 사천 톤급 국산 잠수함 이번함 건조에 들어갔습니다. 이처럼 한국이 잠수함 건조에 놀라운 속도를 보여줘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는 가운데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분담금 미납으로 행패를 부리는 인도네시아에서 황당한 뉴스가 들려왔는데요. 한국과 미국, 프랑스 등 서방국들은 인도네시아의 잠수함 관련 뉴스를 접하고 이게 진짜 사실인가라며 황당함을 넘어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대체 이번에 인도네시아는 또 어떤 뒤통수를 치려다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는 것인지 오늘은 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한국은 지난 십이일 경남 거제시 한화오션에서 해군과 조선소, 방위사업청 사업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국내 독자기술로 설계, 건조 중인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이번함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해 삼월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일 번함에 이어 이번에 사천 톤급 이 번함 기공식까지 개최해 잠수함 강국을 향해 한 걸음 더 내딛게 된 것입니다. 이번 이 번함에는 리튬 전지체계 등 십이 종을 추가해 모두 칠십 종의 국산화 장비를 탑재할 예정인데요. 고가의 수입 장비와 부품을 대체해 국내 경제 활성화는 물론 앞으로 잠수함을 수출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수출 통제나 지식재산권 분쟁으로부터 자유로워 해외 잠수함 수주 경쟁에서 더욱 유리하게 됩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함 건조를 완료하고 시운전을 거쳐 이천이십팔 년에 해군에 인도할 예정이며 일 번함은 내년 전반기 진수하고 삼 번함은 올해 후반기 착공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한국의 배치 사업은 현재 일 번함이 내년 예정으로 해군에 인도되기 전에 이 번함 건조를 시작하는 것이어서 놀라운 사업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다른 나라들이 잠수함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지만 건조하기도 구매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을 맞은 것과는 상당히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이러니 미국까지도 한국의 잠수함 건조 속도를 부러워하며 협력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잠수함과 관련해 인도네시아에서 황당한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공동개발국으로 이름만 올려놓은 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분담금을 안 내려고 뒤통수를 쳤고 잠수함을 세 척 더 구매한다고 계약서까지 쓰더니 갑자기 없던 일로 하면서 또다시 뒤통수를 쳤던 인도네시아가 서방 국가들을 상대로 대단히 큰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당시 한화오션은 인도네시아 잠수함 이 차 사업을 추진하느라 독일로부터 핵심 부품을 수입했는데 인니가 뒤통수를 치는 바람에 그 비용을 모두 감수하느라 막대한 손해를 감수해야 했었는데 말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한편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뒤통수를 치면서 한편으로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잠수함과 프랑스 라팔 전투기, 미국 에프 십오 이엑스 전투기, 이탈리아 호위함, 영국 호위함 등 돈도 없으면서 일단 쇼핑부터 하는 쇼핑 중독처럼 무기 쇼핑을 하던 인도네시아가 이전 이 사고는 사고도 아니라 할 만큼의 일을 벌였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중국의 잠수함 도입을 두고 중국과 협상을 벌이고 있다는 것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인도네시아에게 자신들의 에스 이십육 티 잠수함을 구매할 경우 태국에 제공하지 않았던 여러 첨단 무기들을 공급할 수 있다. 에스 이십육 티 잠수함을 구매하면 공오이디 방공구축함을 파격적인 가격으로 할인해 판매하겠다. 와이제이 이십팔 초음속 대함미사일 통합해주겠다. 거기에 와이제이 이십이 지대함미사일도 주겠다 등 여러 옵션을 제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측에 중국산 잠수함과 구축함 패키지 구매를 권유하고 있는 겁니다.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해상 전력을 강화하는 이유는 해양 영토, 나투나 제도를 놓고 중국과 영토 분쟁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중국으로부터 군함과 구축함, 미사일을 사다니 군사 전문가들은 한마디로 정신나간 짓이라고 말합니다. 한국이 독도를 지키기 위해서 일본에게 호위함, 잠수함, 미사일을 산다면 이게 말이 되는 일이겠습니까? 혹시라도 일본이 우리에게 판 군함에 백도어를 설치해서 유사시 한국에 큰 해를 입히는 장난을 치면 어쩌려고 그런 일을 한단 말입니까? 물론 필리핀보다는 인도네시아의 반중 감정이 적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최근 인도네시아 노동자들이 중국어선에 취업한 뒤 학대를 당하는 사례가 많이 보고되어 중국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은 상황인데 이런 일을 추진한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 당선인의 강력한 의중에서 나온 일이라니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당선인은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자가 되자마자 중국의 시진핑 주석을 만나 서방의 눈총을 산 바 있는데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무기 쇼핑으로 미국은 에프 십오 이엑스를, 프랑스는 라팔 전투기와 잠수함을, 이탈리아는 호위함을 인도네시아에 팔기로 계약을 했는데 인도네시아가 중국의 공오이디 구축함을 통해 미국의 전투기와 프랑스의 전투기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전파를 개발하면 되는지 미국과 프랑스, 이탈리아 등의 군사정보를 다 알게 될 수도 있는 일입니다.
단적으로 프랑스로부터 산 스콜펜급 잠수함에 대해서도 중국이 공오이디를 통해 속속들이 정보를 캐갈 수도 있습니다. 미국, 프랑스, 이탈리아로서는 당연히 중국의 정보가 새나가는 이런 계약을 할 리 없고, 인도네시아가 중국의 잠수함을 산다면 이전에 인니와 했던 계약은 백지화되거나 축소될 가능성이 상당합니다. 또한 적성 장비 구매에 따라 미국 및 유럽과의 외교적 갈등도 감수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인도네시아에게 너희가 이 모든 것을 감수할 만큼의 박리다매급 세일을 해주겠다고 꼬시고 있는 게 맞을 겁니다. 과연 인도네시아가 영토 분쟁 상대국인 중국에서 잠수함과 구축함 그리고 미사일을 구매하는 황당한 짓을 할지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중국이 인도네시아에 제안한 잠수함은 사실 태국이 인수 거부한 걸 인도네시아에 떠넘기는 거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태국 해군용으로 만들었으나 엔진 문제로 태국이 인수를 거부한 중국의 에스 이십육 티 잠수함을 인도네시아에 짬 처리하려는 중이다라는 얘기입니다. 태국은 중국의 말에 속아 중국으로부터 잠수함을 도입하기로 했지만 독일제 엔진을 탑재할 수 없게 되자 결국 중국 잠수함의 인수를 거부했습니다. 중국이 중국산 엔진을 탑재해주겠다고 제안했지만 중국제는 싫다고 완강히 거부했던 것입니다. 이런 문제의 잠수함을 인도네시아에 싸게 넘기는 조건으로 구축함에 미사일까지 얹어주겠다고 꼬시고 있는 거라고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데요. 인도네시아가 과연 이성적인 판단을 할지 아니면 싼 값에 눈이 어두워 중국을 선택할지 두고 볼 일입니다. 반면 한국은 지금 미국에게도 꼭 필요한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잠수함을 비롯해 전반적인 함정 건조에 있어서 한국 조선소들의 도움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미 해군이 추진하던 군함 건조 사업이 여러 가지 암초를 만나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탈리아 조선소와 협력해 오십여 척의 호위함을 도입하는 컨필레이션급 사업은 최근 이십 퍼센트나 중량이 늘어 최고 속도와 기동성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을 맞고 말았습니다. 여기에 사업 속도도 삼 년가량이나 늦어지면서 사업비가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해 호위함인데도 불구하고 척당 건조비가 이조 이천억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미 해군이 추진했던 건함 사업들이 줄줄이 늦어지거나 사업비 폭증으로 단가가 올라가자 안 그래도 중국의 건함 속도를 못 따라가서 시름이 깊은 미국에게 더 깊은 고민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 해군은 지금 한국 조선사들의 납기일을 어기지 않는 효율적인 건조 능력과 뛰어난 기술력을 활용해 중국의 건함 건조 속도를 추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미 인도 태평양 사령부의 신임 사령관이 취임 후 처음으로 국내 언론과 인터뷰에서 필요한 경우 한국의 핵 잠수함 도입을 추진해 볼 수 있다라고 밝혀 한국에 더욱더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물론 필요한 경우라는 전제가 달려있기는 하지만 지난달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방안에 대한 질문에 대해 지금은 수용하기 어렵다고 말한 것에서 한 발자국 더 진보한 것입니다. 이런 한국의 연달아 뒤통수를 치면서 중국과 손을 잡으려 하다니 인도네시아의 선택은 언젠가 후회만을 가져올 게 뻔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